증권선물위원회는 오늘 회계처리 기준을 위반해 재무제표를 작성 공시한 SBI저축은행 등 여섯 개 저축은행과 임원에 대해 증권발행제한, 감사인 지정, 검찰고발 통보 등의 징계 조치를 내렸습니다. 증선위에 따르면 SBI저축은행은 이천십일 년 유월 말, 구월 말, 십이월 말 결산기에 대출 채권에 대한 대손 충당금을 과소계상해 회계 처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에스비아이저축은행은 차입금이나 기타 충당 부채를 더 적게 계산하거나 반대로 이자 수익 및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의 가치를 과다하게 계산하기도 했습니다. 또 삼일상호저축은행은 이천십일 년 유월 말 결산기 대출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을, 미래저축은행은 이천억 원대 대출채권 대손충당금을 과소 계상했습니다. 한주저축은행과 솔로몬저축은행, 진흥저축은행도 모두 비슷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